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우리가 주의 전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주님, 기도하는 자에게 함께하시고 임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사오니 이 밤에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우리가 기도치유 열세 번째인데요. 이제 공관복음 안에 있었던, 사복음서 안에 있었던 예수님의 기도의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가 다 정리를 마쳤고요. 이제 그 이후에 예수님이 어, 승천하신 바로 후에 이제 첫 번째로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이제 그 전부터도 다 똑같았지만 유대인들은 기도를 많이 했지만 성령의 역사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게 상상이 가십니까? 기도하는데, 그리고 예배하는데, 그리고 하나님 찬양하는데, 그리고 제사를 지내는데 거기에 성령이 임하진 않으셨어요. 그래서 기도 응답이라는 것도 없고 성령의 역사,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성령의 충만, 이게 유대인들에게 없었어요. 어느 정도 없었냐면 십오 개국의 사람들이 유대인의 명절에 와서 예배를 드렸는데도 성령의 충만을 경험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반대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가정에 귀신이 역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도 예수님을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누명을 씌우니까 예수님이 이제는 옳은 말이지만 막말까지 하시죠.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그럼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느냐?
너희가 재판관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자녀들이 영적 문제가 심각하게 왔는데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가 치유되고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 성령의 역사를 귀신 들려서 그랬다 이러면서 누명 씌우니까 예수님이 그럼 너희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왜 흑암이 안 꺾이냐, 이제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녀들만 영적 문제 와 있는 게 아니었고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시면서 강한 자를 결박해야 그 세간을 늑탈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인간관계, 유대인들의 경제생활, 유대인들의 건강 문제, 유대인들의 영적 상태, 여기에 마귀가 완전히 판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현장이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도 자칫하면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마귀 놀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치유 열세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남기셨던 마지막 기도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더니 그 약속을 붙잡은 제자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는데 거기에 성령 충만함이 임합니다. 오늘 이 밤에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회복되는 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로지 기도에 힘쓰려면 세 가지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버릴 것을 정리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반부터 계속 제자들을 따로 부르셔서 훈련시키는 내용들이 다 버릴 것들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뭐 너무 많지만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니까 복의 개념을 다 바꾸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래요. 아니, 세상에 심령이 가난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심령이 부요하고 싶고, 심령이 편안하고 싶고, 심령이 여유롭고 싶고, 심령이 안정되고 싶고 이러지, 심령이 가난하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이 참 힘든, 마음이 힘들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복이 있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자세가 나온다는 말씀이죠. 근데 그 얘기는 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또 애통하고 싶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애통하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심장이 아픕니까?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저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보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러면서요, 복의 개념을 예수님이 거꾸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복의 개념 바꾸라 그러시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인간의 복이 뭐냐? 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는 얘기 안 하시지만 예수님의 공생애를 다 마치고 나니까 인간의 최고의 복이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주권이 믿어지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고 그분이 마귀를 멸하신 것과 죄와 저주를 다 끝내신 것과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려진 것과 그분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것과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는 것과 그분이 지금도 나를 충만케 하신다는 사실이 믿어지고 있는 게 이 지구상의 최고의 복입니다. 그러니 복의 개념이 이제는 바뀌어야 돼요. 아직도 우리 자녀, 아직도 내 돈, 아직도 내 주장, 아직도 내 입장, 내 입지, 뭐 이런 걸 자꾸 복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만나는 축복이 점점 멀어집니다. 또 예수님이 기도에 대해서 계속 버릴 부분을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기도하는 거 내가 다 보니까 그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거 염려하지 마라. 그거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거 다 기도 제목 버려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의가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의로우신 건 마귀를 멸해 주신 것, 죄와 저주를 끝내주신 것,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것, 그리고 은혜로 어딘가 다른 데를 먼저 가지 않고요, 내게 먼저 와주신 것. 그게 그분의 의십니다. 그리고 그걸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그게 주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의 생각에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시간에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의 경제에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돈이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인 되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를 다 바꾸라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요, 율법을 다 바꾸라고 하십니다. 복음을 누려야 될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믿어야 될 우리들이 자꾸 그리스도를 믿는 게 아니라 율법을 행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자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누리는 게 우리한테 가장 귀한 건데, 복음은 안 누리고 어이구 저 남편, 어이구 저 자식, 어이구 저 이웃사람, 어이구 저 목사, 어이구 저 장로, 어이구 저 권사, 그때 나한테 이렇게 말했어, 그때 그렇게 행동했어, 온통 그런 것만 하면서 복음을 누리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누리는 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 온통 그 사람 틀렸니 맞니 그거 아무리 말해봤자 여러분에게 유익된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해되는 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누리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버릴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요 자꾸 엉뚱하게 보는 거예요. 예레미야라 하더이다, 엘리야라 하더이다, 세례 요한이라 하더이다. 엘리야는 여러분 뭡니까? 박애주의하는, 막 눈물 흘리면서 사랑해주고 품어주고 이해해주고 경청해주고 다 좋죠. 아무리 경청해도 그리스도가 마귀를 멸하신 거 믿어야 역사 일어나는 거지, 아무리 가슴 따뜻한 소통을 해도 흑암은 안 꺾입니다. 그죠? 우리가 그럼 가슴 따뜻한 거 다 버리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기왕이면 따뜻한 게 좋죠. 그렇지만 따뜻한 거 하느라 그리스도 놓치면 따뜻한 게 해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통 예레미야, 온통 엘리야, 온통 세례 요한, 이게, 이게 지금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을 욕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아니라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그 따라다니는 이유가 사랑 많이 받으니까 그 박애 사랑에 외로운 사람들이 어, 예수님 사랑 너무 좋아 이래서 따라다니고, 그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는 게 아니라 어, 예수님의 그 칼날 같은 올바른 메시지 그거 너무 좋아 이러면서 따라다니고, 예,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능력, 어 이거 너무 너무 짜릿짜릿해, 어떻게 저렇게 능력이 나타나지? 이러면서 자꾸 기적만 보느라고 따라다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는데 하나님은 안 만나고 자꾸 엉뚱한 거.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거고 따뜻한 거고 외로움을 달래는 거고 다 좋은 걸 수 있지만 그게 우리의 인생 문제 해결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 다 버리라고 하십니다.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사람이 가르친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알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고 하나님께 지명받은 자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는 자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쓸데없는 게 여러분의 발목을 잡거든 버리세요. 그랬는데도 마태복음 십육 장에 그렇게 했는데도 십칠 장에서 뭐 합니까? 엘리야가 나타나고 모세가 나타나니까 예수님 보고 초막 세 개를 짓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이 눈 뜨고 보니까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외에 기적의 능력을 행하는 것 좋은 거 맞지만 여러분, 그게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기적의 능력으로는 흑암을 꺾을 수도 없고 성령 인도를 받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현명한 지혜, 모세처럼 율법에 능하고 현명한 지혜로 리더십 있게 조직을 잘 이끄는 그런 훌륭한 지도자고 행정가여도 절대로 흑암을 꺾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축복 누리는 것 외에 여러분에게 더 가치 있게 있는 것이 있다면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공생애 초반부터 제자들에게 계속 말했던 게 버릴 것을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공생애 중반부터 계속 말씀하신 게 있었습니다. 그게 찾을 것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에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처음 나옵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인생에 실제로 찾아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요, 어, 예, 유튜브가 있어서 말을 못하겠는데 우리나라의 어마어마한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어, 그 대표의 방해를 몰래 들어갈 수 있게, 있게 됐었어요. 여러분 말하면 다 아는, 예, 엄청난 분인데 그분이 미국 갔을 때 몰래 누구 따라서 들어갔어요. 근데 그 시절에 그때 그 노트북에, 아니 거, 거기에 진짜 큰 대형 화면이 개인 방인데 엄청나게 큰 대형 화면이 있고 그걸로 이제 뮤직비디오나 이런 거를 검수하고 그 다음에 이거 써, 이거 말, 쓰지 마, 뭐 이런 식 결정하는 거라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플레이하는 노트북이 책상 한가운데 딱 있는데 그 노트북이요, 그때 삼성 센스 팔사공인가 뭐 이런 거였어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그거였어요. 근데 제가 어느 날 게임 중독에 빠진 아이를 만나서 복음 전하러 갔는데 그 아이가 쓰는 게임 중독된 컴퓨터가 그 삼성 센스 팔사공인가 그러더라고요. 누구는 그 노트북으로 몇백억을 버는데 누구는 그 노트북으로 인생을 완전히 망치고 있더라고요. 똑같은 건데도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라는 축복을 주셨는데 이 축복을 실제로 믿으면 어마어마한 응답들이 거기서 나오는데 이거를 실제로 누리지 못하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축복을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예, 이걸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우리 인생에 아쉽게도 실제로 벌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부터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뭐냐? 정말로 그 노트북을 어떻게 사용했더니 이렇게 벌이가 되네. 이 눈이 그 사람은 열린 거잖아요. 그죠? 눈이 열려서 그걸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몇십 년 동안 계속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발견돼서 이 사실이 실제로 사용되고 실제로 누려지는 거를 여러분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계속 누릴 수 있을 만큼 그리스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걸 베드로가 찾았거든요. 근데 십칠 장에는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해라. 이걸 가르쳐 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발견했는데도 그리스도가 오직은 아니에요. 그래도 그래도 나한테 유익되는 게 더 좋고, 그래도 내 주장도 필요하고, 그래도 내 이익도 챙겨야 되고, 그리스도가 오직이 안 돼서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를 다 놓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느냐? 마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두루 나아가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에 따르는 표적으로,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그리스도를 누리면 주께서 함께 역사하는 권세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제 이 권세를 매일 누리시고 매 시간 누리시고 오늘도 누리시고 내일도 놓치지 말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의 축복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 하나님 주신 축복의 끝판왕이 뭐냐? 이 함께하는 권세를 내가 충분히 누리고 너희는 이 비밀을 가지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모든 축복을 주시고 그 주신 축복을 가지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뭐냐? 제자 삼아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제자가 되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의 남편이, 여러분의 아내가 그리스도의 동역자요 제자가 되는 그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와 여러분의 친척과 여러분의 부모님이 복음이 통하고 그리스도가 통하는 제자가 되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복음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문을 여십니다. 문을 여시면 들어가면 응답받아요. 이거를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이제 누릴 것을 말씀하세요. 이제 누릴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만 말씀하셨어요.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시기 전까지 사십 일 동안 계속 말씀하셨던 게 있는데요. 그게 드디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걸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리스도 외에는 흑암을 꺾을 길도 없고, 그리스도 외에는 운명을 바꿀 길도 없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하나님 만나는 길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는 축복 속으로 실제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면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내가 있는 현장에 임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가정이든, 그게 여러분이 곤란한 그 상황이든, 그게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현장이든, 아니면 그게 여러분의 직장이든, 어디든 간에 반드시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이걸 우리가 누리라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직 성령입니다. 여러분, 결국은 성령이 임할 때 흑암이 꺾입니다. 성령이 임할 때 문이 열립니다. 성령이 임할 때 지혜가 생깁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평안이 오고요. 성령이 임하시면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 이후로부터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이거 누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전반기부터 계속 말씀하셨던 버릴 것들, 그리고 중반기부터 계속 말씀하셨던 찾을 것들, 그리고 승천하신, 부활하신 이후에 승천하기 전까지 계속 말씀하셨던 누릴 것들, 이 모든 것을 정리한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더니 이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가 백이십 명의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했던 누가가 이걸 기록하고요, 이 비밀이 데오빌로에게 전달됐고 이 비밀이 끝내 로마 복음화까지 응답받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로마 복음화 했던 사람들 다 천국 가셨고요. 지금 이제 이 밤에 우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버릴 것들을 이 밤에 기도하시면서 버리시고, 또 찾을 것들을 실제로 기도하다가 찾아지시고, 그리고 집중하고 누려야 될 것들을 이 밤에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에게 임하고 성령이 여러분의 현장에 임하게 되는 그 축복의 밤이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 맺겠습니다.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게 되면 이런 응답이 시작됩니다. 생각보다 기도가 우선됩니다. 여러분, 생각보다 기도를 우선시하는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시게 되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세상에서 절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은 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만 할 수 있는 축복이 시작되는데요. 내 주장보다 기도가 우선이 됩니다. 세상은요, 온통 다 내 주장이에요. 그게 나쁘다가 아니라 내 주장을 못하면 세상에서 도태됩니다. 그러니 주장해야죠. 근데 그 주장이 내 인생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영적 문제를 아무것도 해결을 못하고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주장보다 기도가 우선되면 내가 주장할 게 필요 없을 만큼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의 감정보다 기도가 우선되시기 바랍니다. 자꾸 내 감정이 오늘 다운되고, 내 감정이 오늘 무너지고, 내 감정이 오늘 섭섭하고, 내 감정이 오늘 두렵고, 그 감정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됩니다. 감정보다 약속을 믿는 기도를 누리시다가 하나님의 약속이 여러분에게 성취되는 축복 속으로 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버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회복하여 이제 실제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임하시는 축복을 이 밤에 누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시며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할 때 우리 현장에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